진짜요?
근데 마세권에 관련되어 가지고 아예 지하철 노선도에다가 마카롱 전문점을 딱딱딱딱 기입을 해놓은.
아니 저렇게 많다고?
네, 마카롱
진짜
저렇게 많다고?
노선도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전문점 노선도를 보고 찾아다니면서 하나씩 도장 깨기를 하는 그런
말도 안 돼.
이만큼 마카롱의 인기가 높은 거예요.
2호선이 지금 몇 개인 거야, 저거?
2호선 많아요.
아니 근데 인기가 정말 많은 게 정기적으로 적금을 붓듯이 마카롱을 달마다 먹으려고 쟁여놓는 마니아들이 있다면서요.
맞아요. 이게 네, 내가 돈 버는 이유가 마카롱 사 먹으려고 돈을 번다.
월급의 일정 부분을. 아니 이런 분들이 있다니까.
이런 분들도 계시고.
그럴 수 있죠.
네, 한 달에 한 30만 원씩은 마카롱 먹는데 소비를 한다.
아 웬일이야.
야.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아 이거 마카롱집을 해야 되나 진짜 심각하게 생각을 해봤어요.
아니 근데 이 작은 마카롱 하나에 이렇게 열광을 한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는데 사실은 너무 달달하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제가 마카롱 접했을 때는 이거를 왜 줄 서서 먹나. 뭐 단 음식 제과들은 많잖아요. 근데 왜 이렇게 열광을 하는 걸까요?
그렇죠.
마카롱에.
제가 봤을 때 이 마카롱은 일단 마카롱 집에 들어가잖아요. 이 쇼케이스를 보는 순간 정말 형형색색 컬러풀한 색들이 막 이렇게 동그랗게 귀엽게 있는 애들이 날 먹어줘, 날 먹어줘.
비쥬얼?
막 이렇게 막 주문을 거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죠.
그래요?
남자들은 그렇게 보는구나. 이게 여자들의 대부분.
이게 여자의 시선 아니었어요?
여자의
아니에요.
여자의 시선 뭐예요?
되게 우리는 마카롱 케이스를 딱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살 수 있는 주얼리처럼 느껴져요.
주얼리.
이게 왜냐하면 다이아몬드, 루비 이런 거는 그냥 보고 살 수 없거든요.
주얼리.
근데 딱 마카롱 쇼케이스를 보는 순간 그쵸?
몸 안에 넣어서 평생 저장하는 거예요, 그냥. 그
우리가 살 수 있는 보석같이 느껴져요. 그리고 하나도 아니고 5개, 10개도 살 수 있어요.